스님들이 대나무 이렇게 된, 이렇게 중간에 반 갈라져 있는 거 어깨 착 치면 헉 이렇게 되는 거 있잖아요. <laughs> 그걸 우리가 죽비라고 하죠. 그 죽비를 맞는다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죠. 그걸 맞았을 때 확 깨어나는 어떤 경험을 하게 되는데, 정말 너무 웃기거든요. 어떻게 이렇게 웃기게 쓸까? 저는 정말 김혼비 작가님의 그 웃기게 쓰는 능력을 너무 닮고 싶어요. 정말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몰랐겠죠. 2000년이 지나서 사람들이 자기 일기를 이렇게 돌려보고 있을 거라고 상상을 못하겠습니다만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책 중에 한 권이고, 내가 쓰고 싶어하는 글 혹은 내가 정말 와, 이 사람의 글은 정말 내가 생각하는 어떤 이상향이다 라고 느끼는 글은 또 다를 수 있거든요. 저에게는 그게 테드창이고, 그 독서를 할 때 우리가 가지기 쉬운 강박으로부터 조금은 자유로워져서 더 책을 즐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책은 무엇이 되기도 한다라는 이 무엇의 자리에 뭘 넣으면 좋을까 생각을 하다가 이제 그 중에 몇 가지를 골라본 건데, 일단은 죽비 뭔지 아시죠? 이렇게 스님들이 대나무 이렇게 된, 이렇게 중간에 반 갈라져 있는 거 어깨 착 치면 헉 이렇게 되는 거 있잖아요. <laughs> 그걸 우리가 죽비라고 하죠. 이게 뭔가 아주 미몽의 상태 혹은 어떤 어디 욕망에 사로잡힌 상태 혹은 내가 깨닫지 못하는 어떤 뭔가에 빠져 있다가 그 죽비를 맞는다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죠. 그걸 맞았을 때 확 깨어나는 어떤 경험을 하게 되는데, 이제 그런 죽비의 경험을 해주는 책 중에 하나가 저에게는 이 책이었고, 사이보그가 되다라는 책은 제가 겨울서점에서도 추천을 드렸었고 여기저기서 많이 소개를 했던 책인데, 이 장애 경험이라는 것이 미래 기술과 결합했을 때 어떤 의미를 가지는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는 책이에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 책을 읽으시고, 제가 이 책에 대한 어떤 반응들도 많이 찾아봤었는데, 많은 분들이 읽으시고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점들을 많이 얘기해주는 책이었다, 이런 반응들을 많이 보여주셨어요. 그런 반응들을 보는 게 이 책을 추천한 사람으로서 굉장히 보람찬 일이었고, 물론 이것이 죽비로 기능한다는 것 자체가 장애 경험이 없는 사람의 특권일 수도 있죠. 그러니까 이런 생각까지도 해볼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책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사이보그가 되다라는 책이 얼마나 소중한 책인지를 굉장히 자주 생각하고요. 정말로 이렇게 확 깨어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책이어서 저에게 죽비처럼 작용을 한 그런 책이었던 것 같아요. 특히 이제 많은 분들이 그 사이보그가 되다의 내용 중에 KT에서 했었던 인공 목소리를 만들어주는 AI로 그 프로젝트에 대해서 서술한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너무 지금 들리는 것이 자연스러운 분들이시라면 너무 당연하게 어떤 청인들의 어떤 기준으로 당연히 청각장애인들도 목소리를 내고 싶어 할 거라고 지레짐작하고 그리고 소리를 듣고 싶어 할 것이라고 당연히 생각하지만 사실 그것은 어디까지나 청인의 기준과 관점에서의 생각이고 사실은 당사자들은 그렇지 않을 수 있다라는 어떤 그 이야기를 아주 예시를 들어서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주는데 그런 데서 오는 어떤 깨달음 같은 것이 있을 수 있죠. 이 책을 읽었을 때. 그래서 이 책에 대한 어떤 그런 반응들이 아주 저도 공감이 많이 갔던 반응이고 이것에 공감을 한다는 것 자체도 좀 부끄러워지는 그런 반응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책들은 저에게 죽비로 다가오기도 했고 이 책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굉장히 친구 같은 책인데 김혼비 작가가 쓴 우아하고 호쾌한 여자축구. 이 김혼비 작가님의 책은 참, 참 친구 같은 면이 있어요. 그 문체도 그렇고 굉장히 유머러스한 문체도 그렇고 어떤 내용에 있어서도 몸을 움직이는 아주 격렬하게 몸싸움을 하고 필드에서 뛰어다니면서 공을 쫓아다니고 땀을 흘리고 팀플레이를 하는 이런 어떤 그 운동장을 점하지 못했던 여성들의 축구 경험이라는 이 주제 자체도 굉장히 친구처럼 느껴지는 측면이 있었고 사실 김혼비 작가님 책 한 권이라도 읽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 아무튼 술이라든지 뭐 우아하고 호쾌한 여자축구라든지 제가 너무 좋아하는 전국 숙제자랑이라든지 이런 책 보면 정말 너무 웃기거든요. 어떻게 이렇게 웃기게 쓸까? 저는 정말 김혼비 작가님의 그 웃기게 쓰는 능력을 너무 닮고 싶어요. 정말 너무 너무 웃기게 책을 쓰는 사람이기 때문에 정말 그 글빨이 너무 부럽고 제가 김혼비 작가님 라디오 북클럽 게스트 나오셨을 때도 제가 그 얘기 했거든요. 너무 부럽다. 어떻게 그렇게 글을 쓰시냐. 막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정말 친구처럼 나에게 이야기를 재미있게 들려주는 그리고 왠지 내가 이 사람하고는 좀 친하고 재미있게 지낼 수 있을 것 같은 이 책하고는 왠지 그런 느낌을 주는 그런 책이죠. 정말 친구 같은 재미있는. 이렇게 친구가 되기도 하고 이것도 제가 소개한 적이 있는 책인데 언니가 되기도 하는 것 같아요. 어떤 책들은. 제가 캐럴라인 랩 이 명랑한 은둔자를 통해서 처음 접하게 됐는데요. 제가 명랑한 은둔자를 유튜브에서 소개를 하면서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이 사람의 글을 더 이상 볼 수 없다는 게 너무 슬프다라는 얘기를 했었는데, 왜냐하면 이 책의 추천사에도 김소연 시인이 쓴 것처럼 어떤 사람의 삶은 그 삶 자체로 우정을 불러일으키는 것 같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너무 공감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명랑한 은둔자를 읽으면서 너무나 이렇게 영혼의 친구 같은, 그리고 정말 우정을 불러일으키는 사람이라는 느낌이 있었고, 근데 나보다 이제 나이가 좀 더 있고 나에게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 수 있는 사람이었던 거죠. 나보다 앞서서 어떤 일들을 겪었고, 그로부터 아주 정직하고 깊이 있고 과장과 허세가 없고 아주 자신의 내면을 직면하는, 하지만 자기 연민에도 빠지지 않고 자의식 과잉에도 빠지지 않는 그 너무 어려운 글쓰기를 아주 너끈하게 해내는 이 캐럴라인 냅의 글을 읽고 있으면 이런 언니가 주변에 있었으면 참 너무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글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글쓰기 자체로 너무나 훌륭한 어떤 예시이기도 하거니와 이 사람의 삶을 대하는 태도라든지 글을 쓰는 태도 같은 것들이 너무나 담고 싶고 이렇게 배우고 싶은 부분들이 많은 책이었기 때문에 이 책은 굉장히 언니처럼 느껴지는 책이었고, 그런 책이 나에게 여러 모습으로 다가온다고 했을 때, 아, 이 책은 정말로 내가 너무 친하게 지내고 싶은 언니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최근에는 이제 또 캐럴라인 냅의 그 육구들이라든지 이제 다른 책들도 번역이 돼서 나오고 있는데 다 함께 읽어봐도 좋을 그런 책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책은 어떤 종교 사제의 모습으로 다가오기도 하죠. 종교가 있으신 분들은 그 종교의 경전 같은 걸 반복해서 읽으실 거예요. 각자 이제 그 자신만의 어떤 경전처럼 여겨지는 어떤 글들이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물론 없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에게는 그 시기마다 어떤 경전처럼 느껴지는 글이 좀 달랐어요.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이 명상록이었고, 명상록은 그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라는 로마 황제가 쓴 일기인데요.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몰랐겠죠. 2000년이 지나서 사람들이 자기 일기를 이렇게 돌려보고 있을 거라고 상상을 못하겠습니다만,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책 중에 한 권이고, 이 책의 의미가 있는 이유는 이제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본인이 로마 황제였음에도 불구하고 철학자였기 때문이에요. 스토아 철학자였는데, 스토아 철학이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이제 그 금욕주의라고 알려져 있지만 사실은 그것보다는 조금 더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금욕주의만으로는 설명될 수 없는 어떤 부분들이 있는데요.
제가 어떤 시기에는 이 명상록의 글들이 저에게 너무 큰 도움이 됐었어요. 머리맡에서 이 글을 읽는 것이 저에게 큰 위로가 됐었고, 왜냐하면 이제 명상록의 어떤 글들이었냐면 뭐 이런 거예요. 머지않아 너는 썩어서 재가 될 것이며 이름조차 남지 않을 것이다. 하지만 정의와 염치와 진리는 길이 넓은 대지에서 올림포스로, 그러니까 신의 세계로 가게 될 것이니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는 수밖에 없다. 그리고 그때까지 선의를 베풀고 공동체를 위해서 봉사하면서 그 날이 오기를 기다리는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삶은 너무 짧고 죽음은 금방 다가올 거고 우주의 섭리를 거스를 순 없고 그 규칙 속에서 나는 아주 잠깐 살다가 좀 있으면 죽을 건데 그 안에서 아주 겸손하고 덤덤하게 할 일을 열심히 하고 이 정의와 염치와 성실과 진리를 지키면서 공동체를 위해서 살다가 죽으면 그게 의미 있는 삶이다라는 어떤 이야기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글에 동일할 수는 없겠죠. 그러니까 구절들이 저에게 굉장히 힘이 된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어떤 시기에. 그래서 명상록이 저에게 경전처럼 느껴지는 시기도 있었어요. 근데 이게 조금씩 시기마다 달라지기는 하겠죠. 근데 지금도 좋아하는 책인 건 분명하고요. 이제 제가 너무 많이 얘기해서 이제 저를 아시는 분들은 <laughs> 좀 지겨우실 테드창 얘기는 짧게 하겠습니다. 책은 어떤 경우에는 굉장한 동경으로 다가오기도 하죠. 제가 김혼비 작가님의 글을 읽으면서 너무너무 좋아하고 찬탄하고 재밌어하고 캐럴라인 랩의 글을 읽으면서 너무나 이것은 에세이 쓰기, 솔직한 어떤 에세이 쓰기의 전범이다라고 느끼면서도 내가 쓰고 싶어하는 글 혹은 내가 정말 와, 이 사람의 글은 정말 내가 생각하는 어떤 이상향이다 라고 느끼는 글은 또 다를 수 있거든요. 누군가에겐 그게 캐럴라인 랩일 수도 있고 누군가에겐 김혼비일 수도 있는데 저에게는 그게 테드창이고 제가 너무 <laughs> 또드창 <laughs> 제가 너무 많이 얘기를 해가지고 테드창은 네, 그래서 굉장히 책이 가지는 의미가 여러 가지가 있다고 했을 때 그 중에 하나는 저에게 어떤 동경이었고 제가 좋아하는, 제가 그리는 이상향을 그릴 수 있는 작가가 테드창이었기 때문에 가져왔습니다. 짧게 할게요.
댓글 너무 웃겨.
그래서 결국은 책 읽기라는 게 결국엔 뭐냐라고 했을 때, 책 읽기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게 나에게 와서 차곡차곡 쌓이는 어떤 것이라기보다는 내가 계속해서 아주 진지하게 관심을 기울이면서 어떤 터널을 통과하는 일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상황에 따라서 뭐 터널을 빨리 통과할 수도 있고 잘 못 보고 통과할 수도 있고 되게 들여다보면서 통과할 수도 있고 조금씩 다를 수 있겠지만 어쨌든 내가 이 세계와 또 타인에 대해서 또 나 자신에 대해서 굉장히 진지한 관심을 기울이면서 어떤 터널을 통과해가는 것, 그 와중에 내가 좋아하는 언니도 만나고 동경하는 사람도 만나고 그런 식으로 이 책들이 나의 몸에 흔적을 남기는 것, 그것이 결국은 독서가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고요. 그런 관점으로 이제 독서를 대하시면 독서 강박, 내가 책을 반드시 이만큼을 읽어야 되고 여기서 이만큼을 뽑아 먹어야 된다라는 어떤 그 독서를 할 때 우리가 가지기 쉬운 강박으로부터 조금은 자유로워져서 더 책을 즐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오늘의 이야기를 가져와 봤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강연은 여기까지고요. 질의응답을 이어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진짜 꿀 떨어지는 표정으로 <laughs> 강의를 열심히 들었습니다. 제가 말을 한마디도 하지 않았죠. <laughs>
옆에서 막 계속 리액션 하셨어요.
진짜 바빠가지고. <laughs> 진짜 감사합니다. 이게 정말 뷰티 인사이드처럼 여러 가지 모습을 아주 잘 보여주셨고요. 지금 말씀해주신 이런 테마로 나 자신의 독서를 다시 한번 이렇게 좀 가다듬어 보는 것도 되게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
네.
많은 분들이 또 그렇게 말씀해 주셨고요. 또 처음에 그 터널에 비유해 주신 것도 다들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또 은영님께서도 남겨주셨지만 그냥 보통 저희가 책 읽으면 좋다 그래서 읽잖아요, 정말로. 근데 이제 그런 터널의 비유들 생각해보면 내가 어떤 책을 읽으면서 오히려 힘들었던 것들, 다 찾지 못했던 것들, 압박을 느꼈던 것들, 이런 것들을 다 잘 정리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정말 공감을 많이 해주셨고요. 책의 얼굴이 참 다양하다고 우리 승준님께서 또 이렇게 공감을 해주셨습니다. 공감해요. 저도 이게 저는 책을 고를 때 약간 어떤 기분이 드냐면 이거는 약간 타로 카드 같기도 하고요. 타로 카드 뽑듯이 책을 뽑게 되는 것 같거든요. 그 안에서 내가 보고 싶은 것들, 나랑 조응하는 것들을 책을 통해서 보게 되고, 그런 의미에서 책이 나한테 정말 여러 가지 해답을 주고 여러 가지 모습을 보여주고 그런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데, 오늘 작가님께서 이런 주제로 강연을 해주시니까 네, 진짜 와닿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laughs> 우리 미경님께서 책은 절 키워줘요 라고도 또 얘기를 해주셨어요. 여러분 각자가 생각하시는 그런 책의 모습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죠?